You are my everything! 쏙 닫아주면 주헌이가 까꿍 하고 있습니다.
인증번호 검증 7번.
몬베베. 아직도 우기에 살고 있는 나. 아직도 졸업을 못하셨네요. MX University를.
버전 몇 개예요?
4개입니다.
이 똑같은 디자인으로 4개?
자, 오늘의 목표는 오늘의 목표.
받고.
뭐야 진짜? 아니 나 진짜 나 이런 사람.
무슨 야, 효자다.
뭐야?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와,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대박.
진짜.
역시 보라색 옷을 입은 보람이 있어.
와, 진짜 신기하다.
아니 그리고 스페셜 앨범 하나 깠는데 그것도 어제 창균이 나왔대요.
야만.
아 좀 배 아프다. <laughs> 와 뭐야?
와우.
이것도 창균이 나왔어.
진짜 대단하다.
시작이 좋아.
아, 기현이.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 와.
와, 이건 진짜 쫓아다니는 거야.
아니 뭐야?
이건 진짜.
뭐야?
이게 원래 이렇게 쉬운 건가?
그러게?
근데 원래 이렇게 순순히 풀릴수록 몬유자 씨의 <laughs> 몬유자 거가 아사리판 될 확률이 높은데?
아 이상하네.
또 오민혁 나오는 거 아니냐고.
또 창균이.
진짜? 진짜로?
진짜로? 아 구라.
아, 뻥치지 마.
아 진짜 걸고. 와! 우리 아기네? 예? 내가 창균이 나면 되네? 너무 예쁘다 이거.
좋다, 좋다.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넥스트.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
주헌이 옷이 제일 예쁘더라. 뭐야 이거 재질 뭐야? 존나 흐물텅거려. 말도 안 돼.
아까 만지고 흠칫하긴 했는데 굳이 말 안 했어.
우리 쥐. 근데 왜 이렇게
쥐 얘기하지 마세요. 무서워요.
지금 약간 나 약간 PTSD 걸린 것 같아.
쥐 얘기하지 마세요. 진짜 집 잘 찾아온다. 바로 바로 뒤집어.
와! 와 창균이 나왔어. 뭐야? 아니 개인 포카 봐봐.
개인도 개인 포카인데?
개인 포카 창균이 나왔어. 와 진짜 미친 것 같아.
중복도 없어? 지금?
다 달라, 다 달라.
와.
아니 이거 아니.
와. 아니 최애가 어떻게
근데 그거 알지? 지금 온 세상이 님 미국 가라고 하고 있어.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이건 맞는 것 같긴 한데.
이건 시그널이야.
아니 이거 진짜 없네? 이거?
다 찍어놨어, 다 찍어놨어.
응.
Good. Good.
오! 형원이.
와, 나 이거 갖고 싶었어.
오.
너무 예뻐.
차에 등장.
형원이 진짜 예뻐 저거.
어머.
뭐냐?
진짜 어이없어.
뭐냐?
와, 집 진짜 잘 찾아온다.
이게 보지 마.
와 진짜 뭐냐?
보지 말래. 진짜 어이없어.
와 보지도 못하게.
근데
아이 기현 차례. 기현아, 창균이 갖고 있지? 설마. 난 창균이 이제 안 나왔으면 좋겠어.
왜?
나 지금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망하고 있어.
Jealousy?
<laughs> Jealousy?
이 방 안에 갇힌 좋은 기운이 다 여기로 온 것 같아.
어어어.
오민혁이 또 나오겠어.
아, 골고루 나온다 진짜.
아니.
와 신기하다 진짜. 자, 아니 다 나오네.
기현이다, 와.
와, 와, 이건 진짜.
이럴 수가 있어? 진짜로? 야 근데
대단하다.
와, 근데 저거 대박이다.
이거 너무 잘생겼어.
이거 잘라서 포카로 써.
이거 나 주는 건가?
아 짜증나.
<laughs> 진심이 나왔다.
그니까?
나왔어!
아니 이거 다 보내줬어. 누가 포장한 거야?
마지막?
마지막.
여기서 민혁이 나오면 진짜 다 나오는
진짜 여기서 민혁이 나오면 진짜 나 좀 짜증나.
나 좀 짜증나.
진짜?
이게 이럴 수가 있어? 아니 이거 다 그렇게 보내준 거 아니야?
어. 이번에 와.
와 대박.
와 이게 돼?
이게 되네?
와 대박.
개빡친 몬유자.
좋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뭐야 그거? 아 키트! 키트도 있네. 어? 어? 잠깐만. 아 여기 밑에 있다.
깜짝 놀랐어. 단체로 쌓여졌어. 두구두구두 두구두구두.
아 형원이다. 와, 야 이거 너무 잘생겼는데?
역대급임.
짱나네. 어 뭐야? 진짜 앙큼하게 뺏어갔다?
앙큼해 아주.
내가 오늘 기현이 성공적으로 까고 넣으려고 선물도 가져왔어.
부디 원.
네.
와우.
미국 간 언니가 만들어줬어. 아 떨려. 연아. Are you there? 연아! Are you there? 저기 봐봐. 저기 are you there?
Are you there?
No.
뭐 아이씨. 나는 일단 기현이를 사랑하니까 love부터 깔게.
아니 생각 없이 까야 돼 나처럼.
저기요.
잘 나온 사람이 혼수 둔다.
아 진짜.
마냥 무시할 수 없어. 너무 잘 뽑았단 말이야.
외국인이 저런 말투로 훈수 둬도 돼?
It's Chat Goong.
왜?
나 봤어.
아 원래 누가 나와도 좋았는데 옆에서 저렇게 나오니까 짜증나잖아. 이거 완전 이 사람 거야. 이거 체크한
이 방 안에 갇힌 좋은 기운이 다 여기 있는 거야.
아 진짜. 야, 나를 비워내는 것이다. Love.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 나왔어.
주헌 안녕. 아, 이 흐물텅한 거라도 기현이 나와서 다행이다. 나 원래 진짜 알잖아. 누가 나와도 좋아하는 거. 근데 이렇게 나오니까 왠지 열이 받는 거야. 온 우주의 기운이 어떤 여자를 응원하는 것 같아서 너무 열받는 거야. 잠깐 이렇게 있어, 기현아. 자체 합성. 왜 이렇게 웃기지? 나는 원래 기현이를 좋아했으니까
자꾸 의미 부여해.
오리지널.
자꾸 의미 부여해.
의미부여 레전드.
기현아! 기현! You are my love. 오, 어떡해. 헌신하고 배려하래. 아, 진짜. 무슨 버전이에요? 그 창균이 기현이 나온 거?
바이.
Vibe?
숨 참고 love vibe.
Wow.
장원영이다.
Vibe 맨 마지막에 가. 뭐야, 그 버전? 기현, 넌 나의 everything.
기분이 안 좋은데.
떨려, 어떡해. 잠깐만 나와 있어봐.
에이, 설마 여기서 기현이 한 장도 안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아! 얄미워.
뒤에 있어, 뒤에, 뒤에, 뒤에.
나 일단 유닛만 봤어. 유닛은 이거야.
오케이. 저도 있어.
누구 누구야?
기현아, 너 왜 이렇게 쪼그려 앉아있냐? 왜 이렇게 작게 왔어?
그러니까 말이야. 저따시만한 키링 들고 다니는데.
You are my everything! 아! 아니야.
갖고 싶었어. 나 이거 갖고 싶었어.
알겠어, 알겠어.
아니,
알겠어요, 공주님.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요, 공주님. 알겠어. 알겠어. 알겠다고, 공주님. 알겠다고. 알아, 알아. 당신 민혁 좋아하는 거 알아.
기현이 안 나온 건 좀 아쉽지만 민혁이가 나왔다는 점에서 굉장히 만족합니다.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아니, 여기서 나와봤자 소용이 없어. 왜냐면 여기 있거든.
아.
할 수 있어.
아.
여기서 나오면 진짜 기현아 너는 효자 아니고 내 일반인 남자친구다. 아니? 아니?
<laughs> 네?
<laughs> 내가 일반인이고 너는
이미 일반인이 되기엔 너무 유명한 것 같은데.
유닛이고. 잘생겼다. 야, 이거 완전 예뻐.
리얼.
완전 예뻐 둘 다. 너무 예뻐. 근데 진짜 신기하게 기현이가 하나도 없다. 너 창균이 나와야 돼?
아, 제발.
균아, 기운이 좋다.
야, 야.
나 깐다. Shape of Love.
자개미.
뽀삐의 순환시대다.
근데 잘 나왔는데?
아니, 아니, 아니.
너무 비교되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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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자 어떡해? 여기 하나 있다?
우와, 이렇게 야박한가?
기현아, 기현아.
어, 거기 있네. 기현이 나왔네.
기현이 거북목이다. 잠깐만. <laughs> 이렇게.
아, 기현이 나왔네.
기현이 나왔다. 아싸. 아, 괜찮아. 스페셜이잖아. 기현아, 넌 나의 스페셜 햄스터.
뒤 얘기하지 마세요.
아, 잊고 있었는데.
뭐야? 우와, 뭐야? 이거 앨범 왜 이렇게 생겼어?
무슨 앨범이야?
이거 스페셜 앨범이라고.
깜짝아. 사인은 아니야?
드디어 나왔다.
근데 사진 귀엽다.
이야, 이렇게 하네. 이렇게 하네. 기현아. 야, 이것도 어울려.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것도 어울려. 있잖아, 만능짜리야. 스페셜하게 왔잖아. 온갖 고난과 역경을 거치고 왔잖아.
아저씨 정신
<laughs> 개 관심 없어.
저기요, 저기요.
<laughs> 죄송해요.
막상 기현이 나오니까 관심 안 주는 거 봐.
그러니까 재미없거든 지금.
나는
나는 행복은 그닥.
민혁이부터 가자. 민혁아, 나 솔직히 다 나오면 좋겠다. 어?
응? 이거 뭐야?
완전 불량인데?
<laughs> 이거 무슨 징조야?
뭐야? 뭐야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자, 아싸. 아니야, 이거 내 갈망이었어.
아니, 이뻐서 말한 건데.
뭐야?
<laughs>
진짜 날 걱정하는 것 따윈 조금도 없구나?
당연하지.
당연하지 뭐야.
좋아. 형원이 너무 귀엽다. 오, 골고루 나왔어. 괜찮아. 나 이거 솔직히 뭐 나와도 상관없어. 난 근데 주얼 왠지 다 있을 것 같아, 애들. 아무도 내 행복을 안 바라네.
<laughs> 아니, 진심으로 빌어.
행복을?
어?
내 행복을?
명복을?
아, 내 명복을?
<laughs> 도라이 아니야.
왜?
뭐야?
아니, 안 보려고. 아니, 안 보려고.
<laughs> 중복이지.
아니, 아니야.
방금 무려 10초 전에 여기 다 골고루 있을 것 같다 했는데
아, 아니야.
칼질이 거칠어졌어.
아닐 거야. 중복 아니야? Good boy.
근데 기현이 진짜 안 나와.
I love you, boy. 기현이 하나 남았잖아.
그치 그치.
여기 있겠지. 이거 하나 빼면 지금 4인조라고. 아, 괜찮아. 여기 있을걸?
골고루 나왔어. 골고루 나왔어.
이거 나왔지?
그래?
역시 4인조 몬스타엑스.
좋다.
골고루 나왔어.
근데 이분 누구셔? 이분 누구신데 왜 4인조 몬스타엑스 표지에 계시는 거야? 봐봐, 이상하다? 봐봐? 봐봐?
나 진짜.
아, 이거 이게 뭐 아, 누구지?
야, 여기 신인 가수 있어.
솔로가 스타시 솔로.
진짜 내 인생은 온유자한테만 호락호락하지 않을까?
스타쉽 특전.
그래 그래 여기라도 그니까.
여긴 기현이 있어. 여긴 100% 확률로 기현이 있거든? 오, 예뻐. 콩순이 예뻐. 뿌링클 예뻐. 이거 너무 귀여워. 말도 안 돼. 이거 눈 크기가 왜 이래? 잘생겼다. 금균. 오, 개 예뻐. <gasps> 예쁘네.
증사 증사 이뻐요 이것도.
민혁아.
내 핸드폰 뒤에 넣고 다니면 딱이겠는데?
<laughs> 셔누 없잖아.
<laughs> 나 내일 거기 가는데.
어디? 어디?
식당 사당에.
어디 어디? 나 갔다 왔는데.
이름이 뭐더라? 아, 맞아.
남이플랜트랩.
되게 유명하던데 내 친구들은 걔네 머글인데 생일인데 거기 가면 안 돼 이래가지고 알고 말하는 거야?
아, 진짜?
이랬는데 뭘 이지랄. 아니야, 가자.
와, 임창균 잘생겼네.
어우, 주헌이 옷 너무 마음에 드는데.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바로 포카 교환을 할 겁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제가 주헌이가 주얼이 중복이 나왔잖아요. 기현이랑 교환을 구했어요. 포카 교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보통 준등기나 편의점 반값 택배로 많이들 보내거든요. 편의점보다 일단 접근성이 조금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죠. 저희 우체국은 사이즈 초과는 조금 봐주는데 용량은 무조건 무게를 재서 하기 때문에 준등기는 그 용량을 정확히 지켜야 한다는 점이 조금 단점이 됩니다. 대신 준등기의 장점은 집 우편함으로 배송을 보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만약에 내 집이 노출되는 게 싫다 하면 오히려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편의점으로 수령을 하는 게. 그래서 저는 어떻게 포장을 하냐, 저는 이런 뽁뽁이 같은 거 넣고 하면은 준등기 할 때 이게 너무 꽉 맞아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더 많이 쓰거든요. 사이즈 비교하면 완전 다르죠? 반택은 사이즈 제한이 없어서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포장을 해보면 일단 슬리브에 넣어줘야겠죠? 모네 포카 사이즈 잘 모르고 이 정도면 들어가겠지 하고 아트박스에서 산 슬리브인데요. 안 들어가요. 여러분, 60 곱하기 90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살짝 살짝 아쉽거든요? 빛비춤 해봤을 때 아무 하자가 없는 거를 확인을 했고요. 쏙 넣어줍니다. 이제 보통 많이들 하시는 방법이 박스에 덧대가지고 이렇게 양면으로 덮어서 보내시는 분들이 아마 제일 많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이런 jewel 케이스에 넣거든요. 일단 꼬부러지지 않기 위해서 top loader에 한번 다시 넣어주고요. Top loader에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가둬줘요. 움직이지 말라고. 제가 중복 포카 팔 때 보니까 앨범을 안 사고 진짜 포카만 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저는 준등기 말고 반택으로 보내면은 앨범 필요하냐고 물어봐서 앨범 필요하면 앨범도 같이 보내드리거든요. GS 허용 용량이 해자여가지고 앨범까지 보내도 1,600원에 보낼 수가 있더라고요. 쏙 닫아주면 주헌이가 깔끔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쌌으면은, 그리고 저는 평소에 이런 거 포카 보낼 때 생카 특전 같은 거를 좀 드리거든요. 근데 오늘 교환하시는 분은 최려요. 잘 모르겠어요. 바이오를 봤는데도. 그래서 그냥 귀여운 탑고 스티커 넣어드리고, 아마 올라왔을 팬콘 브이로그에서 나온 창균 생카 굿즈. 이렇게 덤으로 주는 게 뭔가 휘어질 것 같을 때 저는 판때기를 씁니다. 쭈! 아, 어떻게 할아버지 됐어. 보조개 그렸는데.
끝! 그리고 반값 택배는 GS 어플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무조건 이걸로 예약을 하고 가거든요. 왜냐? 편의점에서 알바와 둘이서 그 어색하게 시간을 오랫동안 대치하고 싶지 않아. 그냥 예약 확인으로 가가지고 재빨리 띡띡띡 보내고 1,600원 계산을 하고 싶지, 거기서 니용니역 010 누르면서 택배를 보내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어플로 하고 갑니다. 이러면 끝! 제가 옛날에 택배 많이 보내는 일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런 데가 또 의외로 잘 찢어져요. 그래서 너무 빵빵하게 꽉 끼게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헌이 갈게요, 난나. BOX25는 이렇게 편의점 밖에 있거든요. 그래서 택배를 수령할 때 직원을 마주칠 일이 없어요. 이렇게 냉장 보관이 가능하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발송하실 예약번호를 선택하세요. 발송 내역을 확인하시고 무게 측정 버튼을 누르세요. 저울에 택배 상품을 올려놓으세요. 상품을 내리시고 서비스 버튼을 선택하세요. 350g 이하로 측정되었습니다. 꼭 카운터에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카톡으로 QR코드가 왔으니까 QR코드를 스캔할 거예요.
인증번호 검증 7번 인증번호 검증.
안녕 햄. 진짜 포카다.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건지도 모르겠어. And I'm sick and tired. All the days we had. Let's go back to the time we were so happy there. 다시 돌아가죠.